저 진짜 이 젤리 때문에 너무 화가 나네요. 이 젤리가 그렇게 맛있다면서요? 살짝 진하긴 했는데 그래도 가지고 와봤습니다. 스윗 드럼스틱 젤리! 여러 가지 맛이 있었는데 그중에 이 뚜띠프루티 향이 가장 인기 있다 그래서 한번 사와봤습니다. 뭔가 그냥 맛있게 생겼어요. 그쵸? 바로 뜯어볼게요. 그 향 있잖아요. 그 껌! 주시 껌 있잖아요. 이 껌 향이랑 똑같은 향이 나는데요? 헐, 너무 신기해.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. 핑크색이랑 파랑색 배합이 너무 예쁘네요. 먹어볼게요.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? 뭔가 지금까지 먹었었던 스윗 믹스 젤리들보다 훨씬 더 쫀득하고 퐁신퐁신한 느낌이 들어요. 아니 이거 봐봐. 어, 맛은 엄청 새콤한 그 주시 껌 맛이 나고요. 향은 주시 껌에다가 풍선껌 향을 좀 더 첨가한 느낌? 그리고 엄청 말랑말랑해요. 너무 막 엄청 단 그런 젤리들에 비해서 좀 은은한 느낌으로 맛이 올라오기는 합니다. 다른 비슷한 젤리들에 비해서 뒷맛에 조금 쓴맛이 있어요. 하지만 저는 그 맛도 너무 좋아요. 여러분도 드셔보셔서 이미 알겠지만 저는 이제 알아서 화가 나는 젤리네요. 다른 맛도 궁금한데 다 맛있을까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안녕!